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힘이 많이 되고요. 네, 소정 채널 쪽에서 광고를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우 중요한 소식이 두 건이 있어가지고 방송 찍게 되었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인 리더스에서 나왔던 기사이고요. 비트코인 채굴 공룡 비트메인 홍콩 증시 상장 소식에 비트코인 캐시가 급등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급등을 오, 어, 하고 있죠. 그래서 내용을 보신다고 하면 베이징 기반의 세계 최대 암호화폐 채굴 업체인 비트메인이 마침내 홍콩 주식시장 상장에 나선다. 업계에서는 지난 한 해만 이십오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록한 비트메인이 아이피오를 통해 수십억 달러 가치를 평가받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그리고 외신에 따르면 비트메인이 이날 상장을 위해 홍콩 증권거래소 아이피오 신고서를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메인이 지난 순이익 십이억 달러에 달하고 올해 상반기에만 십억 달러 이상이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요 부분을 조금 다르게 좀 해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메인이 아이피오를 어, 신, 신고서를 제출했으니 조만간에 어, 아이피오가 끝나면 상장을 할 것입니다. 상장을 했었을 때 어, 비트메인에 대한 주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캐시를 들고 계신 분들은요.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어, 당연하죠. 업비트에 이제 투자했던 창투사, 예, 국내 주식을 봐도 창투사 주식이 거의 코인 주식과 거의 어, 비례하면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이거를 좀 많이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뽑는다라고 하면 배당을 줄 때 빼놓고는 거의 비슷한 형태로 보여줬기 때문에 거의 비트메인과 비트코인 캐시가 거의 비슷한 형태로 좀 따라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좀 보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회계 표준 자체가 작년 기반으로 좀 해놨기 때문에 웬만하면 올해 부분도 실제 그렇게 과연 나올까? 물론 아이피오 부분은 물론 올해에 대한 실적이 집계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작년 기반으로 해가지고 평가가 어, 들어가고 그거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가치에 대한 부분에 대한 value를 설정해 되어 있기 때문에 별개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높게 볼 것이냐, 그래서 상장을 하고 나서 어, 과연 투자자분들이 그만큼에 대한 수급이 많이 몰릴 것이냐에 우리는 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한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어, 포브스에 따르면 세계 가장 큰 소셜 투자 네트워크인 이토로 애널리스트는 마틴 그리스 펀도 비트코인 캐시 급등은 비트메인 아이피오 수-, 추진 소식 때문이라고 지적을 했는데, 여기에서 또 하나의 좀 악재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을 꼽으면 대로 하면, 요새 미국이 앞으로 코인을 주도하는 세상이 올 겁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를 이제 개방을 한다라고 해도 조건부 형태로 라이선스 제, 제도를 통해 가지고 아마 받을 것인데, 중국과 이렇게 계속 대립적인 형태로 간다라고 하면 중국계 코인 부분이 이 라이선스를 받기는 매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 캐시는 텍사스 쪽으로 이제, 어, 생태계를 좀 다져 놓으려고 하죠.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쪽을 진출을 했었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진출을 하는 게 아니, 아니고요. 이쪽 기반에 대한 사회적 기업 씨에스알을 어, 적용을 시키면서 어, 진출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서도 뭐 엔비에이 쪽에다가 뭐 일정한 뭐 자금력을 좀 지원을 뭐 해서 하겠다. 그리고 텍사스 쪽에 대한 뭐 일정 지원 부분하고 사회적으로 우리가 좀 많이 어, 도와주겠다 라고 하니까 텍사스 주 쪽에서는 뭐 나쁜 게 없죠. 그러면 더욱더 우호적인 부분이 많이 생길 거고 고, 고용적 가치도 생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미국의 입장에서는 조건부 형태로 비트코인 캐시를 좀만 어, 제외 제외 대상이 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이센스 받기에는. 왜냐 텍사스 자체에서도 좋은 평이 나온다고 하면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서포트를 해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텍사스 쪽에서 만약 생태계를 못 갖게 된다고 하면 미국 자체에서 그런 암호화폐가 개방을 했었을 때 조건부 라이센스 받기가 조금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우려적 측면은 중국계 코인은 어, 어떻게 보면 과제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 미국계 코인 쪽으로 계속 눈을 좀 돌려보자라고 제가 거의 계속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계 코인은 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성이 있겠고, 비케 또한 나쁜 건 없습니다. 잘 하고 있고 로저버 자체에서도 기-, 열심히 어, 피 터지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엄청난 살인적인 스케줄을 계속, 어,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믿고 기다려 볼 필요성이 있겠다. 그리고 또한 미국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그런 내용이 안 나온다, 그 부분이 뭐 찌그러지거나 뭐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해도 뭐 다른 쪽으로 돌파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뭐 유럽 쪽이 훨씬 더 지금 발빠르게 뭐 암호화폐 부분을 개방을 좀 더 빠르게 하려고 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 아니면 유럽 쪽으로 가서 기웃거리면 되는 것이니까 뭐 비트코인의 캐시 부분에 대해서 미국에 대한 리스크를 너무 크게 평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어, 요 정도까지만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두 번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니투데이에서 나왔던 내용이고요. 어, 미 연준 기준금리 이에서 이 점 오로 인상을 했다. 한미 간 금리 차이 영 점 칠오까지 벌어지고 있는데 연준 올 들어 세 번째 금리 인상 단행, 미국 금, 기준금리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이 퍼센트 첫 돌파, 파월 점진적 통화정책을 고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 내용 부분에서 굳이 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십구 년도 때도 천천히 올리겠다라는 의미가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렇게 금리 인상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이유는 모든 지표가 어, 잘 나와줬다라는 측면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경제적 보수주의를 계속 가져가면서 오히려 미국이 더욱더 어, 실적이 가파래질 수가 있겠다라는 측면도 볼 수가 있겠고요. 왜 미국이 현 시점에서 이런 보수주의 부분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요. 지디피 대비 부채가 지금 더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정책을 한 번은 쓸 시점이 되긴 했는데 그 시점이 지금이 좀 되었다라는 점. 그리고 금리 인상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악재성으로, 암호화폐를 악재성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약간의 역발상으로 좀 다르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타 국가들이 이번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오히려 어, 디폴트 부분이 훨씬 더 빠르게 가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안전자산 선호 심리보다는 기타 국가에 대한 디폴트 영향성 때문에 오히려 암호화폐 부분을 수급이 더욱더 어, 좋아지지 않을까. 단기적으로는 뭐 약간의 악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기타 국가에 대한 화폐 가치에 대한 변동폭이 거의 암호화폐 수준급으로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앞으로 십구 년도 부분에서는 어, 미국이 점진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고 경제적인 제재를 계속 이런 형태로 하면서 어, 자기 국가만 이렇게 어, 경제적 이득과 그리고 자기네들만 좀 잘 살기 위한 그런 정책을 계속 어, 고수하려고 어, 유엔 총회에서도 당당하게 언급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기타 국가들에 대한 어, 그런 채무적인 부분에 대한 문제점은 앞으로 더욱더 가중이 될 것이고, 조만간 아이엠에프 기금 자체도 그만큼 많이 사용이 됨으로써 미국이 그 부분에 대한 경제권 기타국의 경제권을 이렇게 옥죄게 되면서 이제 다시 미국이 다시 패권에 대한 음, 부분을 좀 많이 가, 가져가게 될 것이고, 미국에 있는 파 성향이 좀 더 강대하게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튼 뭐 한국에 미치는 증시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음, 당장 미치는 영향인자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국 정부가 그 눈치를 빨리 캐치를 했잖아요. 그 어떤 나라보다 한국은 외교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잘하는 국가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침략을 많이 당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미국과 눈치 부분을 계속 봐왔기 때문에 상당한 경험에 대한 노하우를 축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에프티에이도 물론 가장 중요한 내용이 빠지긴 했지만 그 에프티에이도 빠르게 이렇게 어, 동의 부분을 하고 빠르게 처리했던 부분은 일시적인 리스크를 빨리 해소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증시에 미치는 영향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여지지만 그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아마 음, 다른 쪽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앞으로 갈 수출 쪽에 대해서 특히 미국계 수출 쪽, 그리고 어, 미국 자국에 대한 뭐 오디엠 업체나 오, 오, 뭐 오디엠 업체나 오이엠 업체 쪽이 오히려 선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소비 쪽도 관심 있게 좀 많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보았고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예스맨이 되도록 하겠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